실시간 라이브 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신규 상장 및 airdrop이 상당히 유력한 코인 관련된 정보를 입수를 해서 이렇게 긴급하게 방송을 켰습니다. 오늘 정확하게 세력이 입성과 동시에 폭등이 나올 수밖에 없는 대박 코인이라는 거죠. 이제 미국 진정성 세력이 입성을 하면서 신규 상장을 지금 밀고 있는 그런 코인이 바로 오늘 제가 확보한 정보로 정확한 시간에 상장될 가능성이 상당히 유력한 긴급 대박 코인입니다. 자, 요 신규 상장 임박한 공시 내용에 대해서 상당히 유력하게 떴으니까 우리는 반드시 이 땡땡 코인, 이 땡땡 코인에 대해서 바로 집중해서 반드시 오늘 제가 확보가, 확보한 정확한 시간에 상장빔 완전하게 먹고 나와야겠죠. 제가 여러분들 위해서 들고 온 이 땡땡 코인 같은 경우 제가 정확하게 상장 시간까지 확인을 했고 상장이 될 가능성이 확정이나 다름없는 코인입니다. 그리고 상장 이후 대규모 자금이 유입되면서 그야말로 상장과 동시에 엄청난 상승빔이 나올 수밖에 없는 그런 코인이겠죠. 대략적으로 한 삼백에서 오백 퍼센트 정도 급등이 나오니까 오늘 정확한 시간에 제가 그 시간 정확하게 적어서 드릴 거고 이 시간에 반드시 이 코인 집중해서 상장빔 한번 수익 한번 보셔야겠죠. 제가 그리고 여러분들 위해서 들고 온 코인 요 차트만 보셔도 대충 세력들이 어떤 가격으로 어떤 식으로 관리를 하고 있는지 확인이 되실 겁니다. 엄청난 자금이 유입됐는데도 불구하고 코인 가격이 그렇게 날뛰고 있지 않잖아요. 예, 눌러주고 있는 모습들이 확인이 되기 때문에 확실한 시간에 저점에 최대한 매수를 한 다음에 미국 발표 이후 오늘 새벽에 날아갈 수밖에 없는 그런 차트를 보여주고 있다. 네, 미국 세력들뿐만 아니라 이제 홍콩 증권 당국 역시 해당 코인 관련 거래소 라이센스를 신청하고 뉴욕 증권거래소 역시 해당 코인 관련된 정식 심사 서류 제출을 하는 등 해당 코인 미국, 중국 세력들이 모두 관심을 가지고 있다는 거죠. 자, 해당 코인 관련해서 이미 비트코인 자금이 대거 이동되는 게 포착이 됐고 요 세력들 또한 중국, 미국 세력들 또한 해당 코인에 관련된 자금이 새벽에 매수할 준비를 마쳤다는 겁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미국 뉴욕 거래소 신규 상장이 지금 상당히 임박했고 발표 직전인 예, 코인입니다. 이 코인 같은 경우에 오늘 정확한 시간에 동시에 엄청나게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최소한 삼백 퍼센트 가까운 상승이 나올 겁니다. 제가 어제 드렸던 요 일반 코인보다 더 큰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는 그런 코인입니다. 오늘 코인도 마찬가지로 딱 새벽에 여러분들 세력이 끌어올려줄 때 단타로 먹고 나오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네, 현재 이 대규모 비트코인 자금이 해당 코인 지갑으로 흘러들어온 저항까지 포착이 됐고 지금 코인 차트를 봤을 때 엄청난 수급이 들어왔음에도 불구하고 코인 가격이 오르지 않는다는 것. 이게 무슨 말일까요? 거래 세력들이 해당 코인 가격을 관리하고 있다는 겁니다. 요 내용으로 우리는 신규 상장이 발표가 되면 그야말로 가격이 한 삼백 퍼센트에서 많게는 오백 퍼센트 가까운 급등이 나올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자, 제 개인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팔육구칠 팔사오일 번호 일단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숫자 일, 요 숫자 일 딱 적어서 문자 보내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확인하고 요 문자 확인하고 오 분에서 십 분 내로 정확한 시간과 정확한 코인명, 이 세력들, 미국과 중국 세력들 입성으로 해서 폭등이 나올 수밖에 없는 이 코인 어떤 건지 땡땡 코인 이름 적어서 여러분들께 목표가와 정확한 시간 함께 공개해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칠 거고 내일 아침에 정확하게 다시 한 번 더 실시간 방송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 코인 받아서 돈 벌어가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